아, 좋아. 응, 아. 심심했지? 집에만 있으니까. 이렇게 산책하니까 좋지? 아, 좋아. 아, 좋아, 신나. 밖에 봐라. 우, 밖에 봐라. 윤호가 밖에 봐라. 응. 아, 뿌뿌빠. 빠. 아, 산책하니까 좋아. 이 뭐야, 나무도 만져볼까, 윤호가. 아, 예쁘네. 쓰담쓰담 해줘. 쓰담쓰담. 아, 예쁘네. 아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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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호가. 아이, 좋아. 엄마 머리 까먹지 말고. 그치, 구경하니까 좋지. 저 형아들 야구도 한다, 저기. 응. 좋아. 응.